안녕하세요.
네. 여러분은 오늘처럼 비 오는 날씨를 좋아하세요? 아니면 해가 쨍쨍한 날씨를 좋아하세요? 해가 뜨는 날씨를 좋아하는 친구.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여섯 명. 비가 오는 날이 좋은 친구. 꽤 많네요. 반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선생님은요, 어렸을 때 저렇게 해가 쨍쨍한 날씨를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제일 좋아하는 시간은 학교에서 무슨 시간? 무슨 시간? 쉬는 시간. <laughs> 아, 쉬는 시간도 시간이네요. 네. 체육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친구들과 저렇게 해가 쨍쨍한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나가서 체육을 했어요. 그래서 땀을 뻘뻘 흘리고 체육을 하고 나면요, 어때요, 여러분? 덥죠. 덥고 힘들고 또 배도 고프고 목도 말라요. 그래서 40분 정도 수업이 딱 끝나자마자 아이들이 다 같이 어디로 뛰어가요? 위생실, 목 많이 바뀌었네요. 수도가로 저희는 뛰어갔습니다. 위생실 어딘가요? 네. 수도가로 열심히 뛰어갔어요. 그래서 물을 저렇게 벌컥 벌컥 들이켰습니다. 근데 항상 문제가 있었어요. 무슨 문제가 있었을까? 옷이 젖는 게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옷이 젖으면 야한가요? <laughs> 왜 웃어? <laughs> 네. 자, 옷이 젖는 건 문제가 되지 않았는데 수도꼭지가 별로 없었어. 수도꼭지가 보통 10개에서 15개밖에 없었는데 선생님이 초등학교 다닐 때는 한 반에 무려 50에서 60명이었어요. 57명 정도 됐어요. 그래가지고 시간이 끝나자마자 체육시간 때보다 더 열심히 수도가로 막 달려가가지고 수돗물을 마시는데 항상 싸움이 일어났습니다. 네. 야! 내가 먼저 왔어. 선생님도 싸웠어요. 무슨 소리야? 내가 먼저 수도꼭지를 잡았어. 무슨 소리야? 내 발이 먼저 들어왔는데. 이렇게 막 싸우다 보면 친구들과 사이가 안 좋아졌어요. 그리고 뒤에 있는 친구들이 뭐라 그래요? 야! 야, 나가! <laughs> 우리 먼저 마셔야 되니까 너네 절로 가서 싸워! 그래서 결국 친구와 사이도 안 좋아지고 물도 못 마시는 그런 바보 같은 일들이 여러 번 일어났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그런 일이 있은 적 있으세요? 없죠? 선생님 예를 들어줄게요. 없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예배가 끝났습니다. 우리가 밥을 열심히 먹고 나서 장난감을 가지고 놀아요. 근데 장난감이 우리 친구들 숫자보다 적어요, 많아요? 적죠. 항상 적어요. 그래서 야, 내가 먼저 가지고 놀 거야 라고 싸운 적이 있을 거예요. 손 들어보라고는 안 할게요. 또 탁구대가 우리 교회에 몇 개 있어요? 하나뿐이 없어. 근데 여러분은 몇 명이에요? 탁구 치고 싶은 친구는? 많아요. 한 8명, 승우까지 탁구를 치고 싶어요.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막 또, 야, 내가 먼저 탁구 칠 거야. 이렇게 해본 적 있죠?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우리 여기 계신 어른분들도 그렇게 싸운 적이 있을 거예요. 그러다가 친구들과 사이도 안 좋아지고 때로는 금전적인 손해도 있은 적이 있을 거고 또 장난감이 부서진 적도 있을 거예요. 그럴 때 예수님께서 여러분에게 어떤 말씀을 하는지 우리 다 같이 성경절을 하나 읽어볼게요. 자, 잠언 11장 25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을게요. 시작. 후한 사람은 잘 되고 남을 기분 좋게 하는 자는 자기의 기분도 좋아진다. 여기 말씀에서 보면요, 여러분이 수도가로 막 뛰어가서 목이 마를 때 어떻게 하라고? 벌컥벌컥 마시라고? 후하게 마시라고? 아니에요. 후하다는 거는 남한테 베푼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그렇죠. 다른 친구한테 먼저 먹으라고 하면 어떻게 된다고? 내 기분도 좋아지고 옆에 있는 친구의 기분도 좋아집니다. 장난감을 가지고 놀 때도 어때요? 내가 먼저 놀면 내 기분이 좋아질까요? 아니에요. 결국 안 좋아져요. 그래서 옆에 있는 친구 먼저 장난감을 가지고 놀게 하면 좋아질 거예요. 이제 한 1시간 정도 지나면 여러분이 점심을 먹게 돼요. 그쵸? 교회 땡 12시쯤 <laughs> 여러분 막 달려갈 거죠? 밥 먹으러. 아니에요? 만약에 가서 오늘 점심 먹을 때도 혹시 뒤에 오는 친구가 있다면 오늘 한번 먼저 양보를 해서 뒤 친구가 먼저 먹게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게 할 수 있겠어요? 3명이 할 수 있다 그랬어요. 선생님 3명만 지켜보겠습니다. 자, 눈 감고 손 모으고 기도할게요. 선생님 따라하세요. 눈 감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 우리를 먼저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도 먼저 친구들을 사랑하게 하시고
친구들을 사랑하게 하시고 우리도 먼저
우리도 먼저 친구에게 양보하게 해주세요.
친구에게 양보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아멘.